안녕하세요. 실버의 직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요, 시장이나 뭐 도지사나 뭐 국회의원이나 이런 등등 뭐 투표에 의해서 선출을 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요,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런 사람들 보면요, 우리 일반 국민들은 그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전과가 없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뭡니까? 홍보 전단지에 보십시오. 뭐 폭력 행위든 뭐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건, 공무집행방해, 공무원 사칭 전과, 뭐 국가보안법 위반 전과, 불법 시위 뭐 이런 관한에 관한 뭐 전과, 이런 뭐 전과가 1범도 아니고 2범, 3범이 뭐 4범 이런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요, 또 참 우리 일반 국민들이 보면, 유권자들이 보면요, 그런 전과를 갖다가 많이 가지고 있는 줄 알면서도 아, 뭐 저 사람이 꼭 뭐 국회의원이 된다, 저 사람이 시장이 돼야 된다, 저 사람이 뭐 군수가 돼야 된다, 심지어는 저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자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런 사람이 만약에 그런 직에 그런 일을 갖다가 투표를 해서 그런 일을 해도 좋다라고 생각한다면요, 저는요, 그 전과 4범부터는 전과 8범, 전과 8범부터는 전과 12범, 전과를 더 많이 가지고 있고 말 잘하고 또 화가 나는 것 같으면 또 주위 사람들에게 욕 잘하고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차라리 그런 직에 맡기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저 뭐 교도소 가서 그런 사람을 갖다가 수배를 해보는 것도 참 많을 낀데요. 인물 잘생기고 키 크고 욕 잘하고 힘 좋고 의리 있고 이런 사람 많습니다. 그 전과 뭐 12범, 전과 15범, 전과 20범 이런 사람 많습니다. 그런 사람을 갖다가 차라리 뭐 그런 직에 맡기는 게 낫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그런 사람들끼리 뭐 그냥 그 사람 중에서 한마디로 말해서 뭐 며칠 그냥 출마하도록 해가지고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그런 정치인이나 그런 사회 지도자들을 만드는 것이 좋겠다 이 말입니다. 저는요.
만도 그걸 어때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어때 그 뭐 선량한 사람들을 갖다가 어때 그 뭐 동원을 해가지고 그 이 사람을 갖다가 찍어야 된다, 저 사람을 찍어야 된다 이렇게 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전과가 가능한 한 많고 인물 잘생긴 사람 중에서 힘 좋고 배짱 좋고 화나는 것도 욕 잘하고 술 잘 먹고 하는 이런 사람들 중에서 차라리 그런 직을 맡도록 하는 게 낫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